퍼포먼스 아작의 공연으로 여러분 함께 만나보셨습니다. 자, 두 번째 이어지는 공연은요.
충북개발공사 간 사업 시행 및 투자 협약을 체결하여
올리지 못하는 점 널리 양해해 주시기 바라며 오늘 기공식에 함께하신 모든 분들.
제천 제3산업단지는 2005년과 2012년에 준공한 제1산업단지, 제2산업단지와 함께 충청북도의 5대 바이오밸리 한 축인 한방산업이 북부권의 산업구조 변화를 선도하여 제천시 지역경제 발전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시발굴 조사를 진행하고 있으며 금일 기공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오늘 행사를 함께하여 주신 내외빈들께 감사의 인사를 먼저 올립니다. 특히 본 사업이 원만히 추진될 수 있도록 협조하고 희생하신 사업지구 및 주변 지역 주민들께도 깊은 감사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현장에서 제3산업단지를 직접 시공하고 관리 감독하고 있는 충북개발공사와 시공사 관계자 여러분의 노고에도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 기공식은 제천의 산업구조를 개편하고 미래 신성장 동력 산업을 확보하여 차세대 선도산업을 견인할 수 있는 신규 산업단지를 조성하여 이를 기반으로 지역민의 고용 창출과 소득 증대를 통한 지역경제 성장에 초석을 다지는 뜻깊은 행사입니다. 우리 제천시는 일반 산업단지 2개소와 농공단지 6개소가 조성되고 운영되고 있지만은 지역 산업 육성과 지속적인 미래 신성장 동력 확보를 위해서는 추가 신규 산업단지 조성이 시급한 실정입니다. 이에 우리 시는 충북개발공사와 투자 협약을 체결하여 2천억 원의 사업비로 경제효과 3억 3조 8천 억 원에 이르는 경제적 파급 효과를 가져올 대규모 토목사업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오늘 이 행사가 제천의 미래 신성장 동력 마련을 위한 역사적인 계기임을 확신하면서 충북개발공사와 시공사에서는 철저한 시공 및 관리로 우수한 품질의 명품 산업단지 조성에 힘써 주시길 바랍니다. 아울러 공사가 순조롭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제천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애정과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귀한 시간을 내어 참석하여 주신 이시종 지사님을 비롯한 내빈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드리면서 여기 계신 여러분들 환절기 건강 조심하십시오. 대단히 고맙습니다.
참 오래간만에 우리 제천에 산업단지다운 산업단지가 이렇게 들어서게 돼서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또 우리 공사를 맡으신 우리 충북개발 한 70, 한 5만 평 정도 돼서 2, 3단계 분양 투자가 되는데 이 1,200억 이외에 우리가 도와 시에서 138억을 투입을 해서 분양가를 45만 원대로 우리 제3국가산업단지가 제천 지역 경제는 물론이지만 충북 지역 경제를 이끌어가는 견인차 역할을 꼭 해주실 것을 기대해 마지 않습니다.
지금 최명현 전 시장님 그리고 이근규 전 시장님, 이상천 시장님 그동안 정말 고생 많이 하셨다는 그래서 오늘 기공식 오기까지 제천 지역의 발전을 위해서 일선에서 노력하신 우리 관계 공직자 여러분께도 함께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앞으로.
네, 귀중한 말씀 고맙습니다. 축사로 함께 해주시는 받으셔서 예, 무대 옆 터치버튼 자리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네, 여러분 힘찬 박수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기공식을 계기로 연세산업단지 고부가 가치를 창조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함께하신 시민 여러분, 다시 한번 힘찬 박수로 이번 기공식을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번 힘찬 박수로 기공식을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우리 제천 시민 여러분들과 다과 함께 하시면서 충청북도와 제천시 발전을 위해.